영문법 특강 제사 강 명령문입니다. 첫 번째 긍정명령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명령문은 동사 원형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형편없는 승리자보다는 깨끗한 패자가 되라. 두 번째 문장, Gain much experience. Gain, 얻다라고 하는 표현을 알고 있습니다. Experience, 그렇죠. 경험이라고 하는 뜻이죠. 많은 경험을 얻도록 하라. 다시 한번 확인해서요. 명령문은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다. 이와 같은 명령문을 부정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바로 don't 혹은 never를 쓰면 됩니다. 비동사가 있다 하더라도 마찬가지로 don't를 쓰면 됩니다. Don't be noisy. 시끄러운 소리를 내지 말도록 하라. Never break your promise. Break one's promise. 약속을 어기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Don't 혹은 never를 쓰면 됩니다. 약속을 어기지 말라. 다음에는 간접 명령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간접 명령문은 let으로 시작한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Let me know what was decided. 결정된 것을 나로 하여금 알게 해 주어라. 즉, 결정된 것을 나에게 좀 알려줘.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Let 목적어 나오고요. 그리고 동사 원형이 오게 됩니다. 간접 명령문의 부정, 그렇죠. Don't를 쓰면 됩니다. 또 혹은 동사 원형 앞에 not을 쓰면 됩니다. Don't let this happen again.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하라. Let this not happen again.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라. 간접 명령의 부정은 동사 원형 앞에 부정어 not을 쓴다든지 아니면 문장 처음에 don't를 쓰면 됩니다. 다음에는 제안명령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안명령문 말 그대로 어떤 것을 제안하는 겁니다. 우리 뭐뭐 하는 것이 어떨까 이런 의미가 되겠죠. 문장 보겠습니다. Let's go to the movies, shall we? Let's와 shall we는 항상 같이 움직인다. 이렇게 일단 생각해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영화 구경 갈까? 제안명령을 부정할 때는 don't 혹은 동사원형 앞에 not을 쓰면 됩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Don't let's go out until father comes out. 아버지께서 오실 때까지 외출하지 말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동사 원형 앞에 not을 써도 같은 의미가 됩니다. 다음에는 명령문과 함께 쓰인 and와 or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명령문 다음에 and가 오면 뭐뭐 하라, 그러면 이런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or가 오면 뭐뭐 하라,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즉 if 개념을 생각할 수 있겠죠. 문장 보겠습니다. Think big and you'll be a better person. 크게 생각하라. And는 그리고가 아니라 그러면 너는 좀 더 나은 인물이 될 것이다. 뭐뭐 하면 if 개념. 그래서 if you think big, 만일 내가 좀 더 크게 생각한다면 you will be a better person. 너는 좀 더 나은 인물이 될 것이다. 다음에는 명령문 다음에 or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Start at once. 즉시 출발하라. 어, 그렇지 않으면 if not의 개념입니다. You will miss the train. 너는 기차를 놓치게 될 것이다. If not의 개념이죠. If you don't start at once, you will miss the train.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